안녕하세요, 대표님. 샤인머스켓 딴딴박스 체험단 신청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포장재는 저희가 이제 따로 챙겨서 보내드릴 텐데 워낙에 조금 새로 보는 포장재고 낯선 포장재다 보니까 이렇게 포장하는 방법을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영상으로 촬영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일단 지금 샤인머스켓 딴딴박스 같은 경우에는요, 요렇게 박스 안에 요렇게 생긴 패드가 들어있고 이 패드 위에 요렇게 생긴 홀더를 이렇게 끼우는 구조로 이제 만들어져 있는데요. 일단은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박스는 기존 택배 박스랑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기존 택배 박스 조립하는 것처럼 밑에 부분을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패드를 받아보시면 이렇게 펼쳐져 있을 거예요. 근데 패드가 앞면이 있고 지금 뒷면이 있어요. 그래서 뒷면, 앞면을 구분을 어떻게 하느냐라고 했을 때 앞면은 여기에 이제 접혀져 있는 선이 안 보입니다. 뒷면이 지금 보시면은 접혀져 있는 선이 이렇게 선명하게 드러나는데요. 요게 이제 뒷면이라서 앞면이 나를 향하게끔 놓고 이렇게 접혀진 접는 선 모양 그대로 이렇게 접어서 이 친구들의 다리를 만들어서 이제 박스 안에 넣어주시면 돼요. 자, 저분 패드를 좀 넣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서 지금 이제 지지대를 완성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오늘의 가장 핵심 키포인트인 홀더 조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홀더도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펼쳐진 상태에서 받아보실 거예요. 근데 홀더를 이렇게 만든 다음에 바로 샤인머스켓을 넣으시면 안 되고요. 왜냐면 여기 아랫부분에 보시면은 겉에서는 크게 티가 안 나는데 이런 식으로 저희가 안쪽으로 한 번 더 면을 접을 수 있는 오시선을 안쪽에다가 이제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조립을 하셔서 이렇게 우리 샤이니들 소중하잖아요. 소중한 샤이니들의 이제 발바닥이 땅에 닿지 않도록 이렇게 이제 안전장치를 하나 더 마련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박스 안쪽 면에 보면은 접는 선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겉에선 보이진 않더라도 이렇게 힘을 주면 그 접히는 선을 따라서 이렇게 모양이 자연스럽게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바닥 부분을 이런 식으로 접어서 이런 모양이 되도록 준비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러면 홀더는 1차적으로는 지금 이제 준비가 끝났고 샤인머스켓을 안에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좀 작은 샤인이랑 큰 샤인 두 개를 좀 넣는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람수가 656g 정도 되는 샤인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람수가 좀 적게 나가다 보니까 이렇게 넣었을 때 홀더 안에서 공간이 살짝 이렇게 윗부분에 좀 남는 이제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보낸다고 하면은 이 안에서 얘들이 엄청 흔들리겠죠. 그러면 이제 알이 떨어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옆에 부분에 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칼선을 내서 벨트를 조금 채울 수 있는 구조로 저희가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벨트가 두 개라 아래쪽 벨트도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한번 걸쳐서 고정을 해주시고, 위에 부분 밴드도 이런 식으로 접어서 고정을 한번 해주시면 안전하게 얘가 고정이 됩니다. 반대 부분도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접어서 넣어주시는데, 근데 벨트를 그냥 안쪽으로 넣게 되면 이게 뭔가 사이즈가 안 맞아요, 어디 걸 수가 없어요 라고 하시는 경우, 그럴 경우도 있으실 텐데요. 그런 경우에는 벨트를 그냥 바로 안쪽으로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벨트를 안쪽에서 이렇게 넣어주실 때 살짝 이렇게 위로 들어주세요. 지금 보시면 위로 살짝 들어서 이렇게 걸치는 형태로 친구들을 포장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위에 부분도 이런 식으로 벨트로 고정을 해주시면 지금 보시면 홀더 안에서 흔들리는 소리 하나도 안 들리시죠? 얘가 이렇게 안전하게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포장을 하셔가지고 이제 홀더 포장을 완성을 해주시면 되는데, 다만 나는 배송사가 예를 들어서 우체국이 아니다, 한진이나 롯데나 약간 많이 던지는 걸로 유명한 배송사다, 그래서 좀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 경우에는 이런 종이 완충제 많이들 쓰시잖아요. 이런 종이 완충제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냥 이제 툭툭툭툭 잘라가지고 지금 이 양옆에 빈 공간을 이런 식으로 더 채워주시면 정말 완벽하게 샤인머스켓 포장을 하셔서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친구들을 패드에다가 꽂아볼게요. 패드는 여기 안에 지금 이제 생긴 것과 같이 똑같이 이렇게 사이즈를 맞추셔서 그냥 이렇게 그냥 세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포장 끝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작은 사이즈를 제가 포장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좀 큰 사이즈, 지금 요거를 포장을 해볼 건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람수가 거의 한 800g이 돼요. 그래서 이 친구들 포장하는 거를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아랫부분 이런 식으로 접어서 안전장치를 한번 마련을 해주시고요. 안에 접는 선이 이미 들어가 있어서 그냥 손가락 하나로 쑥 눌러주시면 조립이 쉽게 돼요. 그래서 지금 요렇게 스티로폼 망을 감싼 샤인머스켓. 아, 제가 앞쪽에 말씀을 안 드렸는데 꼭 요번 저희 모델은 이 샤인머스켓 스티로폼 망을 같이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비닐로 한번 감싸시고 스티로폼 망으로 한번 더 감싸셔서 요렇게 홀더 안에 이제 남는 공간 없이 얘들이 이제 착 안전하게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이제 사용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사실 요번 박스는 100% 친환경이라기보다는 좀 더 안전하게 포도가 가는 거에 목적을 둔 에어셀을 대신할 수 있는 박스를 만들어 보자라는 형태로 만든 패키지라서 아직까지는 요 스티로폼 망까지는 무조건 써주셔야 된다는 거, 그거 하나만 조금 네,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지금 800g에 육박하는 샤인머스켓을 홀더에 넣었더니 이게 거의 꽉 차요. 그러면 꽉 찼을 때 그러면 얘는 그냥 보내도 되냐? 그렇진 않습니다. 꼭 벨트를 채워주셔야 되는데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친구는 이제 사이즈가 크니까 위에 벨트만 채워볼게요. 지금 이런 식으로 벨트를 위쪽으로 포장을 하실 때 위쪽으로 이렇게 살짝 들어가지고 이렇게 걸쳐주신다 라는 생각으로 여기 벨트도 살짝 위로 이렇게 올려서 걸쳐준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홀더 포장을 완성을 했고, 그 다음에 나머지 빈 공간에 이런 식으로 홀더를 넣어서 이렇게 포장을 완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홀더 지금 높이랑 박스 높이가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넣어가지고 이제 박스를 이렇게 닫아서 테이핑을 해가지고 포장을 완성을 하시면 이 박스 안에서 자, 흔들리는 소리 아무것도 안 나시죠? 정말 완벽하게 고정이 돼서 샤인머스켓을 배송을 보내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을 많이 했는데 아무래도 좀 새로운 포장 스타일이다 보니 궁금하실 점이 많으실 것 같아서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이렇게 포장하셔서 사용해보시고 저희 딴따박스에 대한 솔직 담백한 후기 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 디팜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